부활하면 혹시 어떤 장면이 떠오르세요? 아마 많은 분들이 한순간에 모든 게 확 바뀌는 그런 극적인 사건을 생각하실 텐데요. 그런데 성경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부활은 사실 아주 잘 짜인 각본처럼 명확한 순서를 따르는 과정이라고 말합니다. 오늘은 바로 그 신비로운 시간표를 함께 열어보려고 합니다.
바로 이 구절, 사도 바울이 기록한 이 한 문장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 열쇠입니다. 이게 그냥 아름다운 문장이 아니고요. 기독교 신학의 가장 중심이 되는 사건, 바로 부활의 전체 로드맵을 놀랍도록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거든요.
자, 그럼 이 거대한 계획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성경이 안내하는 순서 그대로 한번 따라가 볼게요. 첫 열매이신 그리스도에서 시작해서 그의 임재를 뜻하는 파루시아를 지나 모든 것의 끝인 텔로스까지, 그리고 마침내 최후의 원수가 어떻게 멸망하는지 이 5단계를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. 가장 먼저 우리가 딱 기억해야 할 핵심이 있습니다. 뭐냐면 부활은 결코 무질서하고 혼란스러운 사건이 아니라는 점이에요. 마치 잘 조율된 교향곡처럼 명확한 시작과 중간, 그리고 아주 장엄한 끝이 있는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 있다는 거죠.
자, 이게 바로 우리가 살펴볼 전체 여정을 한눈에 보여주는 그림입니다. 모든 것의 시작인 첫 열매, 그리스도, 그리고 그의 임재인 파루시아를 거쳐서 마침내 모든 것이 완성되는 텔로스까지, 이 세 단계가 어떻게 서로 맞물려서 이 거대한 이야기를 만들어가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단계입니다. 성경은 그리스도를 첫 열매라고 부르는데요. 이건 정말 강력한 비유예요. 한번 상상해보세요. 농부가 그해 첫 수확물을 보면서 아, 올해 농사 대박이구나 하고 앞으로 다가올 풍성한 결실을 확신하는 것과 똑같습니다.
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부활은 그냥 아, 과거에 그런 역사적인 일이 있었구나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. 이건 뭐랄까 일종의 보증수표 같은 겁니다. 그분을 믿는 모든 사람 역시 장차 부활하게 될 거라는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인 셈이죠.
실제로 성경 다른 곳을 봐도 이 첫 열매라는 개념이 얼마나 중요한지 계속해서 나와요. 로마서에서는 신자들이 성령의 첫 열매를 가졌다고 하고, 야고보서에서는 하나님이 우리를 피조물 중에 첫 열매가 되게 하셨다고 선포하죠. 이 모든 게 뭘 의미하겠어요? 바로 우리 역시 이 위대한 영적 추수의 일부라는 강력한 증거들입니다.
자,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어요. 그럼 그 다음 순서는 뭘까요? 이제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성경은 이 단계를 파루시아라는 아주 특별한 그리스어 단어로 설명합니다.
우리가 보통 재림이라고 번역하는 이 파루시아는요, 사실 훨씬 더 깊은 뜻을 담고 있어요.
단순히 잠깐 방문하고 휙 떠나는 게 아니라 바로 곁에 와서 함께 머무른다는 의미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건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아주 깊은 관계적인 임재를 나타내는 말이죠.
그렇다면 이 파루시아 때 구체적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? 성경은 심판과 보존이라는 어떻게 보면 정반대 같아 보이는 두 가지 측면을 동시에 이야기합니다. 세상에는 심판의 시간이지만 믿는 사람들에게는 그들의 영과 혼과 몸이 온전하게 보존돼서 부활에 이르는 아주 영광스러운 순간이 된다는 겁니다.
자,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문을 여셨고 첫 열매, 그의 백성들을 모으셨습니다. 파루시아. 그 후에는 마침내 모든 이야기의 정점, 마지막 단계가 찾아옵니다. 성경은 이걸 텔로스, 즉 마지막 또는 완성이라고 부릅니다.
텔로스는 단순히 모든 게 끝난다는 의미가 아니라 모든 것의 목표가 달성된다, 완성된다는 의미가 훨씬 강해요. 그리스도께서 모든 악의 세력을 완전히 굴복시키고 마침내 그 승리의 왕국을 하나님 아버지께 바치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최종적으로 완성되는 장엄한 순간인 거죠.
그리고 이 텔로스가 오기까지 아주 중요한 기간이 하나 있습니다. 바로 그리스도께서 왕으로서 통치하시는 시간이에요. 그분의 발 아래 모든 대적들이 완전히 무릎을 꿇을 때까지 그분의 권위가 온 세상에 세워지는 시간인 거죠.
이 표를 보시면 그 권력의 이동이 정말 극적으로 느껴지실 겁니다. 한때는 죽음과 절망을 가져왔던 죄가 왕 노릇을 했잖아요. 그런데 이제는 영원한 생명을 선물하는 은혜가 왕 노릇을 하게 되는 것. 이야, 이거야말로 진짜 위대한 역전극이죠.
그런데 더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? 이 통치를 그리스도께서 혼자 하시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. 성경은 첫 부활에 참여한 신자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1000년 동안 왕노릇하리라고 약속해요. 이건 그냥 구경꾼으로 참여하는 게 아니라 함께 다스리는 동역자로서의 영광스러운 역할이라는 거죠.
자, 모든 권세와 통치가 그리스도의 발 아래 복종했습니다. 그럼 마침내 남게 될 최후의 원수는 과연 무엇일까요?
네, 바로 죽음 그 자체입니다. 인류를 아주 오랫동안 지배해온 이 마지막 원수, 죽음이 마침내 힘을 잃고 완전히 소멸되는 것. 이것이야말로 그리스도 통치의 최종적이고 가장 영광스러운 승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성경은 이 최후의 심판을 아주 생생하게 묘사합니다. 사탄이 패배하고 심지어 죽음과 무덤마저 불못에 던져지는 이 완전한 끝을 말이죠. 자, 이 모든 순서를 지켜보니까 우리는 이제 아주 근본적인 질문에 도달하게 됩니다.
결국 이 모든 순서가 우리에게 말해주는 건 뭘까요? 그것은 우리의 희망이 잘 되겠지 하는 막연한 기대가 아니라 하나님의 확실하고 치밀한 계획 위에 서 있다는 사실입니다. 부활은 죽음으로 끝나는 이야기가 아니에요. 바로 그 죽음을 끝내러 오는 이야기입니다. 그리고 이 명확한 순서는 우리에게 그 어떤 절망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영원한 승리의 약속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